자, 이렇게 해서 어, 결승전에 어, 예선 일 조에서 세 명의 선수가 진출을 했고, 자, 이제 기록이 좋은 어, 선수들 이제 두 명이 더 어, 각각 진출을 하겠습니다. 자, 결승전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아, 결승전. 자, 이 번 레인의 최윤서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경기 덕계고등학교. 삼 번 레인의 경기 가평고등학교의 전하영 선수입니다. 자, 사 번 레인 어, 경기 가평고등학교의 김다은 선수입니다. 오 번 레인 남한고등학교의 김예영 선수입니다. 육 레인 용남고등학교의 양예빈 선수입니다. 칠 레인 경기체육고등학교의 이지민 선수입니다. 마지막 팔 레인 서울체육고등학교의 박수영 선수입니다.
네, 박수영 선수는 예선에서 일 조 삼 위를 차지해서 결승에 올라왔고요.
네.
자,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는 그 백 미터 금메달리스트 삼 레인의 경기 가평고등학교의 전하영 선수, 그리고 사 레인의 백 미터 은메달을 딴 김다운 선수, 그리고, 어, 육 레인의 사백 미터 금메달리스트 양예빈 선수, 그 중간에, 어, 남한고등학교 김혜영 선수도 다크호스로 보죠.
예. 예.
자, 삼, 사, 오, 육 레인을 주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소년 청소년부 여자부 이백 미터 결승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양예빈 선수 그냥 나오네요. 자, 양예빈 선수 출발하면서 기권을 했고요. 자, 지금 스-, 전하영 선수죠.
자, 일단 다섯 명의 선수가 이제 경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삼 레인의 전하영 선수가 지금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하영, 전하영 빠릅니다. 자, 전하영, 김다은 선수도 빠른데요.
자,
김다은 쭉쭉 치고 나옵니다. 김다은 그리고 전하영의 경합. 김다은, 김다은, 전하영, 김다은 일 위, 전하영 이 위, 김다은 선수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자, 가평고등학교 김다은 선수가 일 위.
네, 그렇죠. 김다은 선수는 백 미터에서 은메달을 땄고요.
네.
그리고 전하영 선수가 금메달을 땄거든요. 근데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같은 학교입니다. 경기 가평고등학교.
네.
김다은 선수가 조금 앞서 보이죠.
예.
네, 김다은 선수가 금메달이죠. 그리고 전하영 선수가 이 위로 들어왔고요.
그렇습니다. 공식 기록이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금메달은 경기 가평고등학교의 김다은 선수가 금메달입니다. 어, 은메달은 경기 가평고등학교의 전하영 선수, 어, 동메달은 남한고등학교의 김예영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아, 일 위와 이 위의 기록차가 영 점 영삼 초예요.
네, 원래 그 김다은 선수가 지난해 전국체전에서요, 어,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불구하고 백 미터 금메달을 땄거든요.
네.
그런데 백 미터는, 어, 같은 학교 전하영 선수에게, 어, 어제 양보를 했었는데 오늘 또 설욕을 합니다. 자, 여기서 아쉽지만은 양예빈 선수는 원래 주종목이 사백 미터인데 예, 출발하자마자 경기를 포기했고요.
네.
자, 전하영 선수가 삼 레인, 그리고 김다은 선수가 사 레인, 그리고 김예영 선수가 오 레인인데, 아, 신장 면에서는 전하영 선수가 조금 신장이 큰데 김다은 선수가 그 스피드가 전하영 선수를 이겼습니다.
예.
서로 금메달을 하나씩 놓아갔네요. 같은 학교에서.
예. 자, 이렇게 해서 이백 미터 어, 청소년부 여자부 어, 금메달은 경기 가평고의 김다은 선수가 어, 차지했습니다.